달은 태양계에서 목성의 위성 가니메데, 토성의 위성 타이탄, 목성의 위성 칼리스토와 이오에 이어 다섯 번째로 큰 자연위성입니다. 태양계는 240개의 위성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 중 행성을 도는 것이 166개, 외행성을 도는 것이 6개, 그리고 그 밖에 수십 개는 태양계의 소행성 등의 소천체를 돌고 있습니다. 또한 외계 행성에도 외계 위성이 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보통 목성형 행성은 지구형 행성보다 더 많은 위성을 가지고 있으며 외행성 중에서 세레스는 위성이 없지만 명왕성은 카론을 포함하여 5개, 에리스는 1개, 하우메아는 2개, 그리고 마케마케는 1개의 위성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위성이 또 다른 위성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은 낮다고 보고 있는데 그것은 위성의 모행성의 조속작용으로 인해 그 궤도가 불안정하기 때문입니다. 최근 소행성 이다의 위성 다크틸이 발견되면서 소행성도 위성을 거느리는 것이 확인되었으며 소행성 실비아는 2개의 위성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또한 안티오페처럼 크기가 비슷한 두 소행성으로 이루어진 이중 소행성도 존재합니다. 달의 지름은 3476km로 지구의 약 4분의 1이고 태양의 약 400분의 1이며 달의 부피는 지구의 약 50분의 1 정도이고 표면에서의 중력은 지구의 약 17% 정도입니다. 달은 태양보다 400배 작지만 400배 가까이 있기 때문에 달과 태양은 하늘에서 같은 크기로 보입니다. 지구 중심으로부터 달 중심까지의 거리는 평균 38만 4,400km로 지구가 30개 들어가는 거리이며 지구에서 태양까지의 거리 1AU의 389분의 1에 가깝습니다. 달은 한 달에 한 번씩 우리 주위를 돌며 바닷물을 끌어당길 정도로 가까이 있기 때문에 지구의 자전에 따라 대략 하루에 두 번씩 밀물과 썰물을 일으킵니다. 달이 지구를 일주하는 것을 공전주기라고 하고 지구, 달, 태양의 위치 변화는 29.5일을 주기로 달라지는 달의 상을 만드는데 이것을 상망주기라고 합니다.
다음은 달의 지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달의 바다입니다. 달의 바다는 우리가 알고 있는 물이 있는 바다가 아니라 어두운 현무암질의 넓고 편평한 지대를 말합니다. 이탈리아의 천문학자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자신이 만든 망원경으로 달을 보았을 때 마치 이것이 고요한 바다처럼 보여서 바다라고 부른 것이 현재까지도 그렇게 불려지고 있습니다. 달의 바다는 35억 년 전쯤에 생성된 것으로 추정되며 항상 지구를 향하는 달의 앞면에서는 31.2%의 면적을 차지하고 있지만 우리가 볼 수 없는 달의 뒷면에서는 겨우 2.6%를 차지합니다. 이왕 이렇게 모순적으로 붙여진 김에 바다보다 큰 곳은 대양, 작은 곳은 호수, 만, 그리고 늪과 같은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그러면 달의 대양과 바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폭풍의 대양입니다. 폭풍의 대양은 달의 서부에 있으며 남북의 길이가 2500km에 이르고 달의 바다 중 가장 면적이 넓으며 다른 바다와 마찬가지로 마그마가 응고하여 형성되어 있으며 현무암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이곳에는 무인 달 탐사선인 서베이 1호, 3호, 루나 9호, 13호, 그리고 아폴로 12호 등이 착륙한 적이 있습니다. 다음은 달의 바다입니다. 먼저 거품의 바다입니다. 거품의 바다는 항상 지구를 향해 있는 달의 앞면에 있고 파도의 바다 남쪽에 위치해 있으며 직경은 139km입니다. 다음은 파도의 바다입니다. 파도의 바다는 역시 달의 앞면에 있고 바다 남부에는 두비아고 분화구가 있으며 직경은 243km입니다. 다음은 고요의 바다입니다. 고요의 바다는 아폴로 11호 착륙선이 착륙한 곳이며 1965년 레인저 8호가 이곳에 충돌하면서 마지막 23분 동안 7천여 장의 사진을 지구로 전송했습니다. 다음은 위난의 바다입니다. 위난의 바다는 달의 북동부 반구에 위치해 있는 분지이며 직경은 555km입니다. 다음은 구름의 바다입니다. 구름의 바다는 폭풍의 대양 남동쪽에 위치해 있고 바다 서쪽에는 불리알두스 분화구가 있으며 남부에는 피타토스 분화구가 있습니다. 바다의 직경은 715km입니다. 다음은 모스크바의 바다입니다. 모스크바의 바다는 달의 북반구에 위치해 있으며 지구에서 관찰할 수 없는 달의 뒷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1959년 루나 3호가 달의 뒷면을 촬영했을 때 발견되었습니다. 바다의 직경은 277km입니다. 다음은 뱀의 바다입니다. 뱀의 바다는 달의 동쪽에 위치해 있는 평지이며 표면의 지층은 검은색을 띠고 직경은 150km입니다. 다음은 홈볼트의 바다입니다. 홈볼트의 바다는 달의 추위의 바다 동쪽에 위치해 있으며 직경은 273km입니다. 이 외에도 비의 바다, 섬의 바다 등 14개의 바다가 더 있으며 호수는 가울의 호수, 고독의 호수 등 20개가 있고 만은 거침의 만, 루니크의 만 등 11개가 있으며 늪은 세태의 늪과 수면의 늪 등 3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달에는 밝은 색조를 띠고 있는 고지가 있으며 충돌로 생겨난 크레이터들이 흔하게 존재합니다. 지름 1km 정도의 작은 분화구는 화산 폭발로 생성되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달의 표면에도 지구의 산처럼 솟아있는 산이 있고 산들이 모여있는 산맥이 존재하며 움푹 파인 계곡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계곡으로는 슈레터 계곡이 있습니다. 다음은 달의 내부 구조입니다. 달의 내부는 크게 표면, 맨틀, 핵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이것은 아폴로 11호가 설치한 지진계를 이용한 지진파 연구로 알아냈습니다. 달의 핵은 달 전체 질량의 2% 미만을 차지하고 있는데 철로 된 고체 핵의 반지름은 250km 정도이며 그 이외에는 액체 핵이 약 50에서 100km 사이에 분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니까 총 핵의 반지름은 300에서 325km 정도입니다. 달 표면의 두께는 평균 70km이고 나머지 부분은 맨틀을 이루고 있습니다. 달의 핵은 지구의 핵과 마찬가지로 내핵은 고체이고 외핵은 액체로 추정됩니다. 맨틀은 작은 핵에 비해 두꺼운 편이며 부분적으로 녹아있는 하부 맨틀과 중부 맨틀 그리고 상부 맨틀로 구분됩니다. 다음은 달의 기원설입니다. 달의 기원에는 동시생성설, 포획설, 충돌설, 그리고 분리설 등 네 가지 가설이 있습니다. 먼저 동시생성설은 다른 말로 쌍둥이설이라고 하는데 원시지구가 탄생할 즈음 원시지구를 돌고 있던 많은 미행성들이 뭉쳐서 지구와 달을 생성하였다는 가설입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지구에 비해 달의 철분이 부족하다는 점이 설득력이 떨어집니다. 즉 원시 태양계 원반의 동일한 지역에서 동시에 만들어졌다고 보기에는 성분의 차이가 크다는 얘기이죠. 두 번째로 포획설은 달이 독립적으로 만들어졌지만 과거의 달이 지구의 중력에 의해 포획되어 달이 지구 주위를 공전하는 위성이 되었다는 가설입니다. 하지만 달이 외부에서 온 것이라고 보기에는 달과 지구의 구성 성분이 매우 유사하고 너무 크며 달만큼 큰 제3의 천체가 지구와 달의 계에서 충분한 에너지를 뺏어야 하는데 이렇게 될 확률이 너무 낮기 때문에 설득력이 떨어집니다. 세 번째로 분리설은 지구가 아직 굳지 않았을 때 지구의 바다가 분리되어 달이 만들어졌다는 가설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충돌설은 지구 형성 초기에 화성만한 크기의 가상의 천체인 테이아가 지구와 충돌하여 지금의 지구와 달이 만들어졌다는 가설입니다. 그래서 그 충격으로 합체한 천체의 일부가 지구 주위를 회전하면서 기체와 먼지 구름을 형성하고 이것이 모여 달을 형성하게 되었다는 설입니다. 이 설은 컴퓨터 시뮬레이션과 다양한 자료를 바탕으로 가능성이 입증되어 가장 유력한 가설로 굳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달의 궤도입니다. 달은 지구에서 가까운 곳에 있기 때문에 직접 삼각 측량법에 의해 거리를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삼각 측량법이란 측량구역을 삼각형으로 분할하여 각 지점의 수평 위치를 결정하는 측량법의 하나입니다. 지구로부터 달은 36만 3,300km에서 40만 5,500km 사이로 평균 약 38만 5천 km 떨어져서 달과 지구 사이의 만유 인력으로 달이 지구 주위를 돌고 있으며 매년 지구로부터 3.8cm씩 멀어져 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달과 지구의 크기 비교입니다. 달은 지구와 비교할 때 상대적으로 작은데 달의 지름은 지구의 4분의 1이고 질량은 지구의 81분의 1입니다. 비록 외행성인 명왕성과 그 위성 카론에 비해서는 모 외행성과 위성과의 크기 비보다는 작지만 달은 태양계에서 모행성과 위성의 크기 비가 가장 큰 위성입니다. 다음은 달의 알베도입니다. 달은 석탄과 비슷한 반사율을 보이며 상대적으로 작은 알베도를 갖고 있습니다. 달의 알베도는 약 12% 정도입니다. 여기서 알베도란 다른 말로 반사율이라고도 하는데 물체가 빛을 받았을 때 반사하는 정도를 나타내는 단위입니다. 알베도는 입사되는 전자기파에 대한 반사량으로 계산되며 일반적으로 0%에서 100%로 나타냅니다. 천문학에서 널리 쓰이고 있으며 가시광선 영역의 평균값을 의미합니다. 참고로 내린 지 얼마 되지 않은 눈은 90% 이상이고 지구는 평균 31%의 반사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은 태양 다음으로 하늘에서 두 번째로 밝은 천체인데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하늘이 비교적 어둡기 때문에 햇빛 비치는 달을 밝은 천체로 인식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달의 위상입니다. 달과 지구는 모두 태양으로부터 빛을 받고 있습니다. 즉 달과 지구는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고 태양으로부터 방출된 빛을 반사하고 있습니다. 태양에 비춰진 달의 반구는 밝고 반대쪽 반구는 암흑 상태가 됩니다. 달의 모양은 지구와 태양과의 상대 위치에 따라 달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달라 보이는데 이러한 것을 달의 위상 변화라고 합니다. 달의 위상 변화란 한 달 동안 지구에서 달을 보았을 때 태양에 의한 빛 방향의 각도 변화에 따른 그 결과의 양상을 말합니다. 달, 지구, 태양의 상대 위치가 바뀌면서 달이 지구 쪽으로 반사하는 태양빛의 양이 변하기 때문에 위상의 변화가 생기는 것입니다. 달의 위상은 규칙적으로 변화하는데 그 이유는 달, 지구, 태양의 상대 위치가 규칙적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초저녁 서쪽 하늘에서는 오른쪽만 밝은 얇은 초생달로 시작해서 점점 커지면서 반달이 되고 그 다음 보름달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새벽 동쪽 하늘에서는 왼쪽만 밝은 가느다란 그믐달이 됩니다. 북반구에서 관측하면 달이 오른쪽부터 밝아져서 보름달이 되지만 남반구에서 관측하면 달이 왼쪽부터 밝아집니다. 달의 위상이 변하는 주기를 삭망월이라고 하는데 삭망월이란 황성월에 대해 신월에서 신월 또는 만월에서 만월까지의 평균 시간을 삭망월이라고 합니다. 1삭망월은 일종의 해협 주기로서 29.530589일입니다. 태양빛을 받은 반구는 밝고 나머지 반대 반구는 어두운데 달이 지구 주위를 공전하므로 지구에서 달을 바라보는 방향에 따라 태양빛을 받아 밝게 보이는 달의 면이 다른 모양으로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 태양과 같은 쪽에서 달을 바라볼 때의 달을 만월이라고 하고 태양과 같은 쪽이 아닌 반대쪽에서 볼 때의 달을 신월이라고 합니다. 달이 지구를 공전함에 따라 신월에서 초승달이 되고 반월에서 만월로 변하게 됩니다.
다음은 달의 위상 변화입니다. 달이 신월, 초승, 상현, 보름, 하현, 그리고 그믐으로 변화하는 위상을 달의 위상 변화라고 합니다. 먼저 신월입니다. 신월을 삭 또는 합삭, 월삭이라고도 하는데 음력 초하룻날 달의 모양을 말합니다. 신월은 달과 태양이 합이 될 때이며 밤중에 달이 아예 뜨지 않거나 거의 뜨지 않은 상태를 말합니다. 태양, 달, 지구의 순서로 위치가 배열될 때 신월이 뜨게 되는데 달이 해와 같이 뜨고 져서 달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일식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음력 초하루와 초이틀은 거의 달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음력 초사흘이 되어서야 신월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구의 공전 궤도와 달의 공전 궤도가 약 5도 정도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신월이 뜰 때마다 일식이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태양, 달, 지구가 일직선이 되었을 때 일식이 일어나는 것은 보름달과 월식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은 초승달입니다. 초승달은 북반구에서 관측했을 때 태양빛을 받는 부분이 달의 오른쪽으로 얇게 보이는 달입니다. 초승달은 아침에 떠서 대낮에는 남쪽에 이르는데 이 무렵에는 햇빛 때문에 보이지 않습니다. 실제로 초승달은 동쪽 지평선에서 떠서 저녁에 서쪽 지평선으로 지지만 태양이 서쪽 지평선으로 진 이후 서쪽 하늘에서 잠시 관측됩니다. 그래서 서쪽에 가는 달을 초승달이라고 부르는데 서쪽으로 지는 때에만 관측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태양이 서쪽으로 지면 그 뒤를 따라가듯이 달도 기울어 가는데 이는 초승달이 오전 무렵에 동쪽 하늘에 뜨는 증거입니다. 초승달은 일반적으로 양끝이 눈썹 모양과 같이 한쪽으로 길며 달을 상징하는 문양으로 사용되고 여러 문화와 종교에서 중요한 의미로 상징물에 주로 이용됩니다. 다음은 상현달입니다. 상현달은 삭이 지난 후 처음으로 관측되는 반달이며 지구와 태양, 지구와 달을 잇는 선이 직각이 되어 달의 서쪽 절반을 볼 수 있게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상현달에서의 상현이라는 명칭은 달의 형태가 반원 모양이고 질 때의 활 모양의 현을 위로 향하는 것과 비슷하여 윗상, 시위 현자를 붙여 상현이라는 이름이 붙게 되었습니다. 상현달은 저녁에 정남향에서 나타나 하루 지난 한밤중에 서쪽으로 집니다. 상현달은 해가 진 후 남쪽 하늘에서 볼 수 있지만 북반구에서 관측했을 때 달의 오른쪽이 밝게 보입니다. 상현달 이후부터는 달이 하루 지날 때마다 평균적으로 매일 50분씩 늦게 뜨기 때문에 정오 무렵에 동쪽 하늘에서 상현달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상 한낮에도 상현달 관측이 가능합니다. 상현달은 태양과의 이각이 90도이므로 태양이 서쪽 지평선으로 질 때에는 남쪽 하늘에서 달이 관측되고 자정 무렵 서쪽 지평선으로 집니다. 상현달이 뜰 때에는 하현달이 뜰 때에도 마찬가지로 밀물과 썰물 사이의 높이 차이, 즉 조수간만의 차가 가장 적습니다.
다음은 보름달입니다. 보름달은 달이 태양과 지구의 서로 반대쪽에 위치할 때, 즉 달, 지구, 태양의 순서로 위치하여 달이 태양빛을 완전히 받아 달의 앞면의 모습이 모두 드러나게 되는 현상, 즉 태양빛을 받는 달의 반구 전체를 볼 수 있을 때 뜨는 달입니다. 이때를 망이라고도 하며 지구에서 달의 전체 모습이 아주 밝게 보이는 현상을 말합니다. 태양과 달이 정반대 방향에 있기 때문에 보름달은 초저녁에는 동쪽 하늘에 떠올라 남쪽 하늘에 다다랐을 무렵에는 한밤중이므로 벌써 하루가 지나고 새벽 무렵에는 서쪽 하늘에 보였다가 이른 아침이 되면 서쪽으로 넘어갑니다. 즉 보름달은 태양과의 이각이 180도이므로 태양이 질 때 동쪽 하늘에서 뜨고 자정 무렵 남중했다가 태양이 뜰 때 서쪽 하늘로 지게 됩니다. 보름달의 밝기는 태양 다음으로 밝은 마이너스 12등급이며 제일 밝았을 때의 금성보다 무려 1500배나 더 밝게 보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음력 1월 15일의 보름달을 정월 대보름달이라고 하고 음력 8월 15일을 한가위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달이 타원 궤도를 돌기 때문에 원지점을 통과하는 경우에는 음력 16일 혹은 17일에 보름달이 뜨기도 합니다. 하지만 음력 15일에 항상 보름달이 뜨지는 않습니다. 달이 지구를 원에 가까운 타원 궤도로 도는데 달의 공전궤도 이심률은 고작 0.05488이며 달이 원지점을 통과하는 경우에는 음력 16일 혹은 17일에 보름달이 뜨기도 합니다. 또한 보름달이 뜰 때에는 그믐달일 때와도 마찬가지로 밀물과 썰물 사이의 높이 차이, 즉 조수 간만의 차가 가장 큽니다. 혹시 럭키문이라는 말을 들어보았나요? 크리스마스에 뜨는 보름달을 2015년부터 한국에서는 럭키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다음은 하현달입니다. 하현달은 보름달 후에 관측되는 반달이며 망이 지난 뒤 지구와 태양, 지구와 달을 잇는 직선이 직각이 되어 달의 동쪽 절반을 볼 수 있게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하현달은 반원 모양으로 상현과는 정반대이며 북반구에서 관측했을 때 달의 왼쪽이 밝게 보입니다. 하현달은 태양과의 이각이 90도이고 자정 무렵 동쪽 지평선에서 뜨므로 한밤중 동쪽 하늘에서 볼 수 있고 이른 아침 해가 뜰 때쯤 남쪽 하늘에서 관측되며 이후 오전에 서쪽 하늘에서 보이다가 정오 무렵 서쪽 지평선으로 집니다. 호의 방향은 상현달과 반대이며 언제나 태양이 있는 방향을 나타내고 있고 하현달이 뜰 때에는 상현달일 때와 마찬가지로 밀물과 썰물 사이의 높이 차이가 가장 적습니다. 다음은 그믐달입니다. 그믐달은 보름달의 반대 현상으로 달이 가장 작아져서 보이는 모습입니다. 북반구에서 달을 보았을 때 태양빛을 받는 부분이 달의 왼쪽이며 아주 얇게 보이는 달의 모습입니다.
그믐은 음력으로 달의 마지막 날인 29일 또는 30일, 즉 삭일 전날이며 삭은 달이 황도를 지나는 순간이고 삭일은 삭이 속한 날입니다. 하현달 이후 삭일 전까지 보이는 달이라고도 하고 좁게는 음력 마지막 날 무렵 뜨는 달을 의미합니다. 신월 전이 되면 얇은 그믐달이 날이 새기 직전에 동쪽 지평선에서 떠오릅니다. 즉 그믐달은 새벽녘이 되어서야 나오는데 잠시 새벽에 동쪽 하늘에서 보였다가 아침이 되면 여명 속으로 사라집니다. 그래서 그믐달은 관측하기가 가장 힘들다고, 아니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합니다. 그믐달이 뜰 때에는 보름달일 때와 마찬가지로 밀물과 썰물 사이의 높이 차이가 가장 큽니다. 한국에서는 예로부터 음력으로 한 해의 마지막 달인 섣달의 그믐을 섣달 그믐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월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월식은 지구의 그림자로 달이 들어와서 달이 보이지 않는 현상입니다. 태양, 지구, 달이 정확히 일직선이 되었을 때만 월식이 일어나며 달의 위상은 보름달인 망이 됩니다. 태음력 보름 때마다 월식이 발생하지 않는 이유는 지구와 달의 공전 궤도가 약 5도 정도 삐뚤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월식은 개기월식과 부분월식으로 나뉘어집니다. 개기월식은 달이 지구의 본 그림자 속에 들어갈 때 관측되고, 부분월식은 달이 지구의 본 그림자와 반 그림자 사이에 위치할 때 관측됩니다. 이러한 월식은 1년에 2번 이상 일어나고 밤인 곳이라면 어디에서나 볼 수 있으며 진행시간도 보통 50분에서 최대 2시간 40분으로 긴 편에 속합니다. 가장 최근의 개기월식으로는 2022년 11월 8일에 일어났습니다. 월식을 통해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지구가 둥글다는 증거로 삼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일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식은 달이 태양의 전부 또는 일부를 가리는 현상인데 태양의 빛이 달에 가려져 지구에 달의 그림자가 생기게 되며 태양, 달, 지구가 정확히 일직선이 되었을 때 일어납니다. 일식은 월식에 비해 자주 일어나지 않으며 진행시간은 보통 2분 30초에서 최대 4분으로 매우 짧습니다. 일식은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도는 궤도면, 즉 황도와 달이 지구 주위를 도는 궤도면인 백도가 거의 일치하여 달이 지구 주위를 돌면서 태양의 앞쪽으로 지나가게 되는데 이때 태양을 가리는 경우입니다. 황도는 지구에서 볼 때 태양이 하늘을 1년에 걸쳐 이동하는 경로이며 백도는 천구상에서 달이 지나는 경로를 의미합니다. 일식은 개기일식, 부분일식, 금환일식, 그리고 혼성일식으로 분류됩니다. 개기일식은 달의 각 크기가 태양의 각 크기보다 크거나 같을 때 달이 태양을 완전히 가리는 경우입니다. 부분일식은 달이 태양의 부분만을 가리는 경우이고, 금환일식은 달의 각 크기가 태양의 각 크기보다 작아 달이 태양 안으로 완전히 들어간 모습의 경우입니다. 혼성일식은 달의 각 크기가 태양의 각 크기보다 미세하게 작은 경우입니다.
그렇다면 일식은 어떻게 일어나는 것일까요? 일식의 발생 원인은 달은 태양보다 400배 더 작지만 태양은 달보다 400배 정도 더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태양과 달이 겹쳐지면 일식이 일어나는 것입니다.